잡았냐?
어?
잡았어?
야, 꼴뚜기 먹었다.
먹었어?
아, 꼴뚜기 먹었네. 야, 꼴뚜기.
네, 물고기를 잡은 게 아니라,
아, 네.
먹이 준 거죠, 먹이.
꼴뚜기.
아, 물고기 많이 오라고 지금 미끼 뿌리고 있는 거였어요, 그러면?
아, 아쉽네. 이 꼴뚜기 한 번 더 저기 꽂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 저번 화에 대한 기대도 있으니까.
민건이가 오자고 해서 낚시를, 민건이가 고수니까 분명히 오늘 한 5마리는 분명히 잡을 것 같거든요.
근데 고수 맞아요?
<laughs>
가끔씩, 예, 저거 낚시를 해가지고
저번화부터 고수를 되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으신데.
고수는
여기
문제가 나.
5마리 잡고 3마리는 구이로 먹을 예정이고, 2마리는 회쳐가지고 먹는 행복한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갖고 있긴 하죠. <laughs>
꼴뚜기가 내가 볼 때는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 물고기들이 좀 냄새가 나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떼먹고 이렇게 도망갔네. 아, 입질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그냥 떨어진 건가?
신기하네. 아,
이번에 멋있게 잡는 모습까지 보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제가 저거 한다면 하기 때문에. 오, 뭐야? 오, 야, 게가 있는데?
진짜? 우와. What? <laughs>
그러지 말아주세요.
얘도 같이 달아.
고수 맞으시죠?
아, 예, 약간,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오,
게까지 딱, 어?
지렁이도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장갑 꼈잖아요.
지렁이도 한번 끼워주시죠, 미끼로. 제가 한번 잘 담아보겠습니다.
아, 야, 이거 꽂긴 싫은데?
할 수 있잖아요. 저번에 먹은 라면 먹는 것보다 덜 힘들 것 같은데, 그게.
와, 다리가 너무 많아. 이거 먹은 거 아니야?
먹었네.
어,
먹었다. 떼어 먹었네. 떼어 먹었어.
먹었어.
떼어 먹고 가네.
이거 해가지고 잡으면은 내가 꽂아서 잡은 거다.
떼어 먹긴 했어.
아, 눈 맞췄어. 아, 흘러, 흘러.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 지렁이 하나 끼는 것 같다가 이러는데,
아, 제가 착하게 살아가지고 살생을 못해요.
이러다가 이따 고기 잡으면 그거 어떻게 뺄라 그러세요?
아,
뺄 일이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
아, 소금구이 하려고 소금도 사왔는데
민건씨 오늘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한 5마리 잡아가지고 그 2마리는 회로 만들어 먹을 거고요. 3마리는 소금구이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어디서 들었던 대사 같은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내가 한번, 예, 소금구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예, 칼집을 잘 내가지고 맛있게 구워 먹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이 날씨가 가만히 있어도 구이가 될 것 같긴 한 날씨긴 하거든요.
폭염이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뭐 뭐 꽂았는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약간 생선들의 만찬이야, 지금. 생선들이 이걸 보고 안 먹는다고? 생선이 아닌 거지.
그러면 이제 낚시하는 사람 탓이죠?
오징어, 꼴뚜기, 민군이 친구가 가운데 있고, 지렁이.
오, 끼셨네요, 지렁이까지.
아, 그럼요. 이건 너가 해.
거기. 걸렸다.
멋지게 강태공.
자, 알겠습니다. 그네를 한번 타준 다음에 최대한 멀리. 이렇게.
장비를 정지합니다.
제대로 들어간 거 맞죠?
아, 예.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 색감 너무 이쁜데?
전 안 예뻐요?
네. 말이 되는 얘기를 하셔야죠. 아, 근데 다들 모자 쓰니까 저번화보다 다 이뻐 보이시긴 하시네요.
아, 그래서 썼죠. 어차피 우린 잡을 거니까 뭐 아무것도 안 먹어도 있잖아. 안 먹어도 되잖아.
이래놓고 다음 장면이 라면 끓여 먹는 영상은 아니길 바라고 있어요, 저도.
A few moments later.
입질 왔어요?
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진짜로?
제발, 제발, 제발!
아! 뭐가 온 거야? 뭐 다른 자아가 온 거 아니야?
아쉽네.
우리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아쉽네. 다시. 아니, 왜 휘어있지? 왜 휘어있었지? 휘어있어갖고 난 된 줄 알았네.
근데 매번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풍경이 우리 한 8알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굳이 뭐 물고기 안 잡아도
풍경이 맛집.
풍경 찍으러 다닐까 봐요. 우리 그냥 이제
아, 라면이나 먹자.
그래.
메인 콘텐츠 해야죠 이제.
라면이 메인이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낚시는 라면 먹으러 오는 거 알지, 민건아.
밖에서 먹는 라면이 진짜 맛있어.
그치? 원래 막 콧물, 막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먹어야지 맛있어. 숨 못 쉬어가면서 막.
더워서 숨은 못 쉴 것 같긴 하네요.
보고 왔어.
민건이 멋진 거 제작하네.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걸로 이제 대패 삼겹살을 300g을 혹시 몰라서 사왔거든요. 예.
정말 잘했다면 잘했다고 하는 선택이긴 한데
예, 요게 이제 300g짜리 편의점산 냉동 삼겹살 7,500원이에요. 예, 혹시 몰라서 사왔어요.
이 정도면 그냥 바다 위에서 외식하려고 모인 것 같은데
물고기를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대비를 했어요.
그래도 우리 아직 희망을 놓기에는 이르지 않나요?
아직은, 예, 저는 운이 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꾸 촬영 전부터 갈매기에 눈독 들이고 계신데
갈매기 저기 맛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배가 많이 고픈 것 같아요.
그래도 본업엔 충실해야죠. 자, 라면 끓이는데 좀 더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먹으면은 몇 마리 잡을 수 있어?
5마리.
아, 그대로네.
한 마리라도 잡는 거 보고 싶긴 해요. 볼락이라도 잡아서 구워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나 먹어보고 싶어. 진짜 잡자마자 바로 먹는 게 무슨 맛일까 너무 궁금해.
진짜 배 위에서 잡아먹는 게 진짜 맛있긴 하거든요.
아, 드셔보셨나 보네요, 피디님은.
아, 전 낚시 좋아하니까 많이 해봤죠. 방금도 아버지 전화 받았어요. 여기 잘 잡히냐고.
아,
근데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laughs>
아, 아직 던져놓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잡힐 거라고 긍정적인 약간 그런 사람이어서.
던진과 동시에 내려놓은 건 아니죠. 우리 불쌍한 낚싯대들. 너희라도 비춰줄게.
장비를 정지합니다.
2화 만에 찾아뵙는 정상적인 라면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회심에 뭐 은박지 냉삼인데 어떻게
삼겹살, 삼겹살.
이거 불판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잘못된 거 아니겠지? 너무 커서?
아, 예.
불판 너무 크면은 근데 터진다는 말도 있던데.
절대 안 돼. 아니야. 걱정하지 마.
아, 불안한데?
아니야, 걱정하지 마. 그럴 리 없어.
정 불안하면 저거를 세로로 둬요, 세로로.
새로?
아니, 아니, 그게 더 무서워.
어, 알았어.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게 조금 뭔가 파여야 될 것 같은데.
아, 파이면 그게 더 위험하지 않을까요? 기름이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런가? 아니면 여기 사이로 들어가서 이게 떨어져서 불 방 되면 어떡하지?
아니, 지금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불 세게 해.
그냥 뭐가 됐든 한번 구워보죠.
어차피 이 주변에 물이 많아서.
아, 이게 저게 끝이에요?
네.
진짜 생각보다 얼마 안 되긴 하는구나.
우리는 물고기 먹을 거니까.
잘 익는 것 같네요. 젓가락이 또 있나요?
아, 젓가락 많습니다. 자, 그럼 심심한데 젓가락 얻기 게임이나 할까요?
어.
무슨 게임이에요?
물고기 많이 잡을 줄 알고 생각 안 해왔는데.
자, 삼겹살을.
아, 맛있겠다.
이거 먹으려고 오는 거니까.
보기 좋게 장갑도 치워주세요.
네.
베이컨 같이 생겼다.
잘 익고 있어요?
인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보여주세요.
너무 소리 없이 익고 있어요, 삼겹살이.
좀 있으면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어, 날 것 같은데? 아, 배고프다. 우리 중간중간 낚싯대 보는 거 맞지?
괜찮아요. 제가 보고 있어요. 두 분 안 보시는 것 같아서.
네, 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익는데? 네. 됐고.
일단 라면 먹자. 우리 진짜 하나도 안 먹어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라면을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와. 와.
<laughs> 민건 씨 이렇게 잘 먹는 사람이었어요.
와. 진짜 살 것 같아요.
근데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고 민건이가 원래 먹을 때 막 이러면서 먹어가지고.
아유, 노딱 받진 않겠죠?
와.
저 윤섭 씨는 얼마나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저는 그냥 평범해요.
빨리 드세요.
민건이 찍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 햇반 넣어서 라죽 가시죠.
아니, 그러려면 일단 저 삼겹살부터 어떻게 처리를 하셔야지 않을까요?
라죽 가시죠, 라죽. 뭐야, 꺼졌는데?
응?
가스가 다 됐나 본데? 어쩐지 불이 약하더라.
이거 어떻게 뜨거울 것 같은데?
아, 내가 할게.
응? 안 뜨겁다.
약합니다.
아니,
연기가 나가지고, 예, 호일구이는 실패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라면에 넣어서 먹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한 밥도 같이 넣고요.
예. 네. 거기다가, 예, 그렇죠. 그렇게.
민건이가 낚시해가지고 생선도 먹자고 했고, 고기도 해가지고 막, 고기도 막 맛있게 먹자 했고,
아, 나름 저것도 맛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넣어도 되는 거 맞죠?
예, 넣어주세요.
익히기만 하면 뭐 문제 없지 않을까요?
네, 김치찌개도 넣어서 먹으니까 생선겹으로.
그 어떤 조미료보다 가장 많이 조미료가 들어간 것이니까 이게. 그래도 저번 주보단 낫잖아요.
그치. 그쵸.
아유, 양반이죠. 그 위에 있는 은박지부터 다 제거하고 그러고 끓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집에서 가져온 건데. 네, 집에 있는 사람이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집에 있는 사람이 보면 안 돼요. 은서 씨 저거 너무 휘었는데 한번 다시 던져주시면 안 돼요? 명색의 낚시 컨텐츠인데 낚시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립시다.
아, 뭔가 대물을 잡은 것처럼 빡 이렇게 해야 되는데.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왠지 매주 장소만 바뀌고 메뉴가 같은 그런 방송이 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제가 맛있게 요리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햇반 드릴까요?
아, 그거를, 물을 하나, 라면을 하나 더 넣고, 아니다, 면을 빼고, 스프를 하나 더 넣은 다음에, 물을 넣고, 햇반을 넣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잠깐만, 햇반이 어딨죠? 햇반은,
아까 그쪽에 있었는데?
은서봐, 햇반 어디다 놨어?
안? 햇반 몇 개 넣을 건데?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
아니, 안 부족할 그거 남으면은 저도 도와드릴게요.
아, 네.
저도 식사 안 했기 때문에.
응. 어?
지금 넣어?
아니, 지금 넣지 말고, 물도 넣어야 돼. 물은,
넣어?
좀만 더. 됐어. 제가 여기다가, 이거는 이제 이거 치우자. 이거는
여기. 이제 다음에 우리 또 만났을 때 또 라면 먹고 있을 것 같아, 진짜. <laughs> 이러다 라면 개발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는 이제 계곡 배경으로 하면 될까요? 이제 여름도 곧 끝나는데 우리 갈 건 빨리 가야 돼요. 일정 잡아야 돼요.
<laughs> 그래. 유튜브 이름 바꾸시죠. 라면.
<laughs> 라면.
<laughs> 라면. 장소만 바뀌고 라면.
그 다음에는 캠핑 가서 라면 먹고
오, 근데 그거 소스 좋은 것 같은데?
괜찮네.
장면만 바뀌고.
라면.
근데 라면 색깔이 <laughs> 왜 그렇지?
물이 있나요? 이게 지금?
이게 조금 더 드시죠.
물 좀 더 넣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드시죠. 안에 있는 면을 다 먹고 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면을 다 안 드시고
괜찮아.
우리
어차피 뭐 죽처럼 먹을 거니까. 어쨌든 간에 전에 먹었던 것보다는 분명히 맛있으니까
아, 그치, 그치.
다 먹을 수 있어. 아, 갈매기 진짜 많다.
낚시는 원래 기다림의 미학이기 때문에.
어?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왔어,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얘 크다, 크다.
크다고?
커, 커, 커.
어, 와, 잡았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와!
야. 야, 근데
내 것도 걸렸어.
우와.
와!
이거 뭐야?
진짜 잡았네.
얼른, 얼른 일로 와, 얼른 일로 와.
이거 뭐야?
너랑 나랑 걸렸어, 잠깐만.
사장님, 이거 우럭은 아닌 것 같은데 뭐예요?
잉어 아니야?
바다에서 잉어가. 아, 백조기예요?
백조기?
고기.
백조기요. 이거 어차피 안 드실 것 같은데 카메라를 잡아주시겠어요? 제가 할게요.
이거 왜 안 먹어? 못 먹어?
아니, 제가 빼드릴게요.
아, 네.
장비를 정지합니다.
뭐, 소리 내는 거 봐. 오, 깜짝아.
근데 진짜 크네요.
오! 어. 와. 와.
민건 씨 이제 약속한 물고기까지 4마리 남았네요. 4마리.
아, 제가 아주 한번 잘 잡아볼게요.
좋아, 좋아, 좋아.
나는 운이 좋은 사나이이기 때문에.
좋아.
잠시 후.
어떻게 좀 요리는 잘 돼가고 있나요?
예, 생선을 잡아가지고 사실 이런 음식은 필요가 없거든요.
<laughs> 표정의 차이가.
한 마리 잡았다고.
아, 근데 한 마리 잡은 거 치고 되게 큰 거 잡으셨던데.
아, 네. 커가지고, 아, 만족스럽습니다.
와, 그거 얼음이에요?
그만. <laughs> 누가 그렇게.
아니, 진짜 시원하다.
<laughs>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아니, 너무, 너무 말랐어. 와.
그렇죠. 아, 그래도 멋진 거 잡았다.
아, 저거 저 횟감으로 먹어도 되냐 물어보고 싶은데. 아니, 어디 가셨지?
아까 저게 제목, 아니, 이름이 뭐였지?
백조기.
백조기?
어.
조기면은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원래 바다에서 나오는 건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저거 저렇게 냅두면은 안 되는데. 원래 잡자마자 그 내장 빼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아, 내장 상하니까?
어, 바로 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러면 이거 얼른 먹고 내장부터 바로 하자.
응.
이제 꺼야 될 것 같아.
어. 수저가 있나요?
여기.
어.
어떤 거 위주로 드시고 싶으세요? 피디님?
전 그냥 적당히 주세요.
적당히 많이 드릴게요.
지금 저거 낚싯대 지금
어?
누구 거, 누구 거, 내 거?
어. 어?
입질 와요? 입질 와요?
오!
어, 있네.
아, 진짜로?
어, 있다. 과연 이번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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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닌가? 뭐야?
낚싯줄이 엉킨 것 같은데.
<laughs> 아, 실망스럽네. 아, 민구야, 니거 치우면 안 되냐? 기분 나쁜데?
굉장하네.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이거, 예, 별거 없어요. 비늘만 딱 벗겨갖고, 어?
찔리실 것 같은데?
비늘만 싹 벗겨가지고, 미끌거리네? 굉장히 미끄럽네?
그 가시에 찔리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장갑 있나요? 오, 무게감이 장난이 아닌데?
어.
자, 여기다가 그 다음에.
근데 이거 안 먹어요? 여기 칼 줄게.
아, 요거 나쁘지 않은 칼 있어, 여기.
아, 이거 풀었잖아.
아니야, 요거, 요런 걸로 다 써. 여기 횟집 가면 다 요걸로 해. 자.
제대로 되고 있는 거 맞죠?
네, 이거를 한 다음에 이렇게 긁어내면 돼.
반대결로.
아, 여기가 반대잖아.
응.
오, 벗겨진다. 오, 벗겨져.
이거 이렇게 자꾸 익히는 게 낫지 않나?
어, 미끄러워서.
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떼낸 다음에,
이게 응꼬인가 보다.
어디?
응꼬.
그러네. 응꼬네. 오, 벗겨낸 데는, 오, 깔끔해.
어, 근데 이렇게 바로 죽은 거야?
어, 죽었어.
아, 되게 빨리 죽는다.
어.
와, 이렇게 잡아가지고 처음 먹어본다. 바로 잡아가지고.
맛있었으면 좋겠다. 구이로 많이 먹는다니까 맛있으니까 구이로 먹겠지?
맛없으니까 구이로 먹는 거 아니야?
우리 사막에 다 튀기는 거.
오,
벗겨져?
응, 벗겨지는 것 같아.
어, 이거 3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잘 되고 있어.
근데 원래 좀, 그, 반 가르지 않나? 통으로 구워?
통으로 구워도 상관없죠. 나중에 배만 갈라서 구우면 되니까.
아,
어차피 내장을 안 먹으니까 그냥 구워도 되니.
음,
근데 나는 갯지렁이가 들어있을까봐 찜찜할 것 같아.
그래서.
응.
아, 잘 익는다.
어, 이거 약간 고기 굽는 ASMR인데?